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 모트렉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늘 코스닥, 코스피 그렇게 활발한 시장은 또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죠? 코스피가 좀 문제였고, 코스피는 오늘 거의 하루 종일 그냥 밀리면서 마감을 했고, 코스닥은 그나마 좀 회복을 해주고 딱 요 정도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것은 뭐예요? 시장에 따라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부분은 냉정히 말씀드리면 크게 의미가 없죠, 사실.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의미가 없죠. 시장에 따라서 위아래로 흔들흔들 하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개인적으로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뭐 해야 돼요? 모멘텀 체크해야 됩니다. 모멘텀 체크 우리 진짜 많이 했죠? 모트렉스 시간에. 왜? 모트렉스는 아무래도 지수 영향을 받는 또 친구다 보니까 지수가 좀 빠질 때 모트렉스 뭐 문제 있는 게 없나? 혹은 모트렉스 또 갑자기 자율주행에서 갑자기 사고 났다 이런 얘기 하나? 이런 얘기들 많이 찾아봤었는데 있었다 없었다? 거의 없었죠. 거의 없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수급이 오늘 좀 빠져나왔구나. 지수가 좀 안 좋았나? 그럼 지수 여지없이 밀려 있었고, 그죠? 네, 그런 부분. 자율주행 안 좋은 얘기 나온 거 있나? 없었죠. 네, 그럼 결국 시장의 영향이구나 라고 넘어가는 사례가 좀 많았죠, 우리가. 네, 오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오늘 코스닥 금요일날 미장 나쁘지 않게 마무리해가지고 그거 살짝 좀 떠서 왔었죠. 떠서 와가지고 우리나라 시장 떠서 시작을 했습니다만 저번 주부터 똑같아요. 저번 주부터 시장을 끌고 가는 이슈 테마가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CPI 있고 FOMC 있으니까 시장을 끌고 가는 게 없다 보니까 그냥 코스피는 뜨고 베베베베베 코스닥은 그나마 뜨고 반등 이루다 마감을 했어요. 근데 결국 제자리. 그죠? 그럼 당연히 수급은 튀어나갔겠죠. 마지막 물량들만 좀 들어오고 딱 그런 시장이지 않았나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가장 중요한 거. 역시 이슈 체크가 제일 중요합니다. 문제 있는지 없는지. 모트렉스는 근데 딱 3일 전부터 계속 이 추세 안에서만 움직여주고 있어요. 이 추세 안에서만 우리가 버틸 수 있게, 우리가 버틸 수 있는 게 아니지. 그냥 지들이 버티고 있는 거죠, 사실상.
뭐 자율주행 이슈 나온 것도 없고, 냉정히 뭐 자동차 이슈가 확 뜬 것도 뭐 냉정히 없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우리가 현실적으로 아, 추세 타고 있구나, 아, 오늘 지수가 좀 안 좋았네, 아, 자율주행 이슈가 별로 없구나, 자동차 완성차 애들은 어떨까, 별거가 없구나 하고 넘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예민하게 우리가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추세도 사실 우리가 모트렉스 여기서 저점을 좀 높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했습니다만 요 구간이었죠. 여기서 좀 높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현실적으로 뭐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바람대로 뭐 만들어지진 않았습니다. 바람대로 만들어지진 않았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추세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우리나라에서 몇 안 되는 악재 없는 종목들, 그리고 삼성전자 반도체 이슈, 현대 제네시스 들어간다, 요런 게 사실 붙어줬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사실 그 이슈를 붙이진 못했어요. 왜냐면 너무 연관이 없는데 갖다 붙이는 것도 말도 안 되거든요, 사실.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아쉽다. 하지만 별다른 이슈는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모트렉스 영상을 정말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모트렉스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웬만해서 모트렉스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영상 찍을 때 이건 좋다, 안 좋다, 이건 악재가 있다, 이거는 사면 안 된다 라고 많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직접적으로. 근데 모트렉스는 뭐다? 악재가 없다, 사실. 네. 들어올릴 호재도 당장 크게는 없습니다만 따로 악재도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괜히 샀다 팔았다를 반복할 필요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저 그냥 약간 호흡은 짧진 않을 수 있어요. 호흡은 짧진 않을 수 있습니다만 그 호흡대로 간다면 결국 그 호흡이 뭐예요? 파동이죠. 파동은 뭐다? 추세다. 요거 타고 가면 크게 무리는 없을 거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모트렉스 영상 댓글에 보시면 저희가 파란색 링크 달아놨습니다. 여기다 모트렉스라고 남겨주시면 저희 또 주도주 매매 진행해드리고 있고, 매일 8시에 주식 교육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계좌 관리까지도 하나하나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서 테마 한번 잘못 건드리면은 좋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포지션을 확확 바꾸시면 된다, 안 된다? 지금 포지션 많이 바꾸면 안 됩니다. 하나의 포지션을 꾹 쭉 끌고 가는 전략이 현재로서 유효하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고, 또 저희 또 주도주 매매 안 해보신 분들, 저희는 오늘도 수익을 냈고 내일도 별탈 없으면 내일 아침에도 수익이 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준비 많이 해왔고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내어드리기 위해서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누르신 다음에 모트렉스라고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